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친구들, 혹시 우리 엄마 아빠가 모르는 비밀 아지트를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그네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동물도 있고 그리고 비밀 임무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유라가 특별히 짜잔! 레고 프렌즈 사일삼사공 비밀 아지트를 준비했어요. 오래된 소방서를 개조해서 만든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레고 프렌즈 비밀 아지트 만들기 시작! 그럼 한번 오픈해 볼까요? 짜잔! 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전거에 연결을 시켜주면 자전거 트레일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요걸 만들 거예요. 왠지 나무들이 있는 그네 같은데요? 이렇게 나무 정원이 가득한 그네가 완성됐어요. 여기서 올리비아라는 친구가 발명왕이라고 하는데 이 그네도 설마 올리비아가 만든 걸까요? 이번 레고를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에 네모난 보라색 블럭을 끼고요. 이어서 조립을 해줍니다. 짜라잔! 드디어 레고 프렌즈 비밀 아지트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어떤 비밀 공간이 숨겨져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볼까요? 이렇게 아지트가 일, 이, 삼 층으로 돼 있는데요. 소방서였어서 여기 이렇게 소화전도 그대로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올리면 비밀 차고가 나와요. 이곳에 여러 가지 장비를 놓을 수 있어요. 장비를 여기 안으로 이렇게 장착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비밀 아지트에는 여러 동물들이 살고 있는데요. 귀여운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리면서 문 뒤에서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배가 고플 때는 모두들 모여서 요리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특히 화덕이 있어서 이렇게 화덕 피자도 구워 먹을 수 있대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 테라스에서는 소시지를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소시지 그릴에서 이렇게 소시지가 쭉 나오면은 빵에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사다리를 타고서 삼 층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요. 이 층 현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 현관문을 열면은 바로 테라스로 나올 수 있는데요. 테라스에서는 심심하면 노래를 부를 수 있대요. 마이크와 옆에 확성기가 달려 있어가지고 노랫소리가 온 동네 방네에 다 들린대요. 일 층 정원에는요, 텃밭이 있어서 토끼도 키우고요. 여기에 당근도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삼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삼 층은 레고 프렌즈 친구들이 한꺼번에 잘 수 있는 침실이에요. 이렇게 침실이 다섯 개 있고요. 삼 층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밀 임무가 나오는 양면 티비 화면이에요. 이렇게 비밀 임무가 주어질 땐 화면에 나타나요. 친구들이 출동할 때 사용하는 도르래랑 출동봉이 잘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올리비아가 출동할 때는 출동봉을 이용하면 슈! 순식간에 삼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올리비아 출동해! 출동! 슈! 그리고 이렇게 도르래를 이용하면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와, 역시 소방서로 이용했던 건물이어서 엄청 안전하고 튼튼하네요. 그럼 이제 올리비아, 엠마, 안드레아 신나게 놀아볼까? 오늘은 뭘 하고 놀아볼까? 발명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걸 만들지? 시나몬이 아까부터 배고픈 것 같던데 자동으로 먹이를 주는 기계를 만들어보면 어때? 그래? 시나몬 배고팠어? 일로 와봐. 콩콩콩. 내가 배고픈 걸 잘 모르니까 당근이 저절로 나오는 기계를 만들어줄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끊임없이 당근이 솟아오르는 마법의 접시야. 이렇게 텃밭 위에 올려두면은 어때, 시나몬? 음. 역시 올리비아는 뭐든지 잘 만든다니까. 그나저나 안드레아, 요즘 노래 연습은 잘하고 있어? 이제 곧 오디션 나간다면서. 안 그래도 나 신곡이 나왔는데 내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이야. 한번 들어볼래? 넌 불러볼게. 난 될 거야, 되고 말 거야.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고 말 거야. 안드레아를 보니까 막 영감이 떠오르는데? 얼른 가서 안드레아한테 어울릴 만한 의상을 만들어줘야겠어. 안드레아, 잠깐만 기다려. 그럼 노래 감상도 했고 멋진 발명도 했으니까 난 이 층에 가서 조금 쉬어야겠어. 오늘 햇볕이 너무 좋은데? 음, 선탠 좀 하고 맛있는 핫도그 좀 먹고 놀아야지. 자자, 여기 앉아서 컴퓨터 좀 하고.
어? 대시가 왜 저러지? 꼬리를 살랑살랑거리잖아. 저건 그네가 타고 싶다는 뜻인데. 알겠어, 대시. 슈. 아이고야. <laughs> 이리와 대시, 내가 그네 태워줄게. 대신 그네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면 위험하니까 꼭 잡아야 돼. 슝, 슝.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신나게 흔들어댔더니 금세 배가 고파졌잖아. 엠마, 나 배고파. 맛있는 것 좀 해줘. 안드레아, 배고파졌구나. 안 그래도 내가 화덕피자 만들려고 재료 준비해놨는데 올리비아랑 같이 들어와. 얼른 만들어줄게. 우와, 이 먹음직스러운 피자 좀 봐. 엠마, 정말 고마워. <laughs> 아니야, 얼른 맛있게 먹어. 그런데 오늘 정말 평화롭다. 럼블도 기분 좋은지 쳇바퀴를 계속 돌리고 있어. 콩콩콩콩. 아, 매일 이렇게 한가로운 날만 있으면 정말 좋겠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어, 얘들아, 경보야. 어, 평화가 오래가지 않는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얘들아, 동쪽 나무집에서 사고가 발생했대. 얼른 가봐야겠어. 대체 무슨 사고가 일어난 거지? 내가 망원경으로 가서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알아볼게. 어? 저쪽이야. 보인다. 헉, 오, 이런. 대체 무슨 일이야, 올리비아? 글쎄, 엄청나게 큰 강아지가 나무 위에 올라가서 못 내려오고 있어. 우리가 가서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럼 출동이다. 슝! 이쪽이야, 서둘러. 빠진 거 없지? 이제 출발한다. 전속력으로 출발! 슝! 저쪽이야, 저쪽. 얘들아, 다 도착한 것 같아. 이쪽이야, 올리비아. 아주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갑자기 큰 개가 나타나서 온몸을 밧줄로 꽁꽁 감았어. 저기 위에 올라가더니 안 내려오네. 강아지가 너무 커서 잘못하다가 모두들 다칠 것 같아. 보아하니까 새끼 강아지인 것 같은데? 덩치만 컸지 완전 겁에 질려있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강아지 밧줄을 몰래 자를게. 그럼 내가 이 밑에서 강아지의 시선을 끌게. 그럼 올리비아, 그 다음에 너가 트레일러로 강아지를 받아주는 거야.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알겠어? 자, 트레일러 준비 완료. 자, 멍멍아 여기 봐. <laughs> 언니가 부메랑 가지고 왔어. 여길 보라고. 안드레아, 도착했어? 응, 도착했어.
자, 이제 모두 된 것 같아. 일로 내려와, 멍멍아. 부메랑 갖고 싶지? 이쪽이야, 이쪽. 콩. 으, 성공이야. 답답했지? 어찌리 어떡하다 이렇게 감겼어. <laughs> 진짜 귀여운데? 덩치만 크지 완전 애기야. 도와줘서 고마워. 멍멍이가 크게 다치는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다고. 강아지가 엠마 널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도 이렇게 임무를 완수했으니까 얼른 비밀 아지트로 돌아가자. 멍멍아, 우린 간다. 슝! 오늘도 성공적으로 비밀 임무 달성. 어? 저건 뭐지? 아무래도 우리가 너무 좋은가 봐. <laughs> 나도 좋아, 멍멍이. 우리 우리 집에서 같이 키울까? 그럴까? 좋아. 멍멍아, 너도 좋아? 조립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에 내 상상력으로 이야기를 꾸며나가는 재미까지. 레고 프렌즈 사일삼사공 비밀 아지트의 매력은 끝이 없네요. 우리 친구들은 비밀 아지트에서 무얼 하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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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롱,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